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곱슬인데요. 그래서 앞머리가 꾸부정해졌기 때문에 고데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고데기를 데웠, 데웠어요. 이거는 팍준스. 아, 박준스? 박준스인 것 같고, 제가 고데기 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. 먼저 앞머리부터. 앞머리 까면 이렇게 되는데요. <laughs> 이렇게 앞머리 잡으시고요. 어떻게 하냐? 딱 집어요. 그리고 이렇게 쭉 한 다음에 이렇게 끝을 쭉 하고 이거를 이렇게 잡아줘요. 이런 식으로. 그럼 딱 됐죠? 옆머리를 해줘야 되는데 옆머리는 어떻게 하냐면 뒤로 넘겨야 돼요. 이렇게 쭉. 그렇게 하면 이렇게 옆머리 이렇게 해주시고요. 저 그리고 여기 옆머리 숱이 너무 많아가지고 딱 잡아주시고요. 이렇게 하면 이렇게 되죠? 이걸 또 이렇게 좀 풀어주세요. 그러면 이제 여신 옆머리. 저는 여신이 아니지만 여신 옆머리가 돼서 조금 더 여신 일 퍼센트 가미할 수 있어요. 어때요? 잘한 것 같나요? 잘한 것 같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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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